지역에 국한된 사안이라 크게 관심을 갖지는 않으실 것 같지만 항상 물심양면으로 도와주시고 고생하시는 우리 국회 출입 언론인 여러분께도 알려드려야 할 것 같아서 이렇게 보고드리러 왔습니다. <laughs> 출마 선언문과 정책 구상문은 지금 배부해드린 자료와 정론관 밖에 테이블에도 있으니 참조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서 전체를 다시 읽는 것은 생략하고 요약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 2017년 촛불을 밝혀둔 국민의 힘으로 문재인 정부가 탄생했고 이제야 비로소 나라다운 나라가 만들어지고 있지만 우리 인천은 아직도 박근혜 정권의 마지막 그림자이자 친박 실세인 유정복 시장이 불통과 불균형, 불공정한 시정을 하며 과거에 머물러 있습니다. 지난해 국민의 힘으로 나라다운 나라를 세웠다면 이번엔 인천 차례입니다. 인천에 남아있는 적폐를 청산하고 문재인 정부의 성공을 완성하기 위해 인천 정권 교체에 제가 도전하게 된 것입니다. 인천 특별시대를 열겠습니다. 공정, 소통, 혁신을 3대 원칙으로 하고 7대 비전과 12대 핵심 과제를 중점으로 인천 특별시민이라는 자긍심을 느낄 수 있게 하겠습니다. 인천의 새로운 성장 동력과 미래 먹거리를 찾고 인천 재창조 프로젝트를 통해 인천의 균형 발전을 이루겠습니다. 시민이 체감할 수 있을 만큼 삶의 질을 높이겠으며 수도권 공동상설협의기구를 설치해 교통과 미세먼지 등 주요 현안을 함께 해결하겠습니다. 오늘 밝힌 공약이 전부가 아니고 6월 13일까지 추가적으로 분야별, 지역별 공약을 계속 밝힐 계획입니다. 그리고 모든 공약을 우리 당 인천 지역 예비 후보들과 공유하고 함께 고민할 것입니다. 보다 자세한 사항이나 궁금하신 점은 밖에서 설명드리기로 하고요. 아무쪼록 인천특별시민과 함께 인천특별시대를 여는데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